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 유월 십육일 새벽입니다. 네, 방금 전에 그 미국의 금리 인상 발표가 있었고요. 예, 파월 의장의 연설까지 다 마무리가 되고 시장은 그래도 예, 약간은 저점에서 살짝 반등하는 흐름으로 마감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발표 내용을 좀 살펴보시면, 네, 일단은 금리는 예상대로 예, 시장의 컨센서스대로 영 점 칠오 빅 스텝을 올리면서 네, 일단 기준금리가 지난, 아, 지난번 일 점 공에서 일 점 칠오로 됐다는 부분이고요. 장기금리, 연준의 연방준비위원회의 중립금리라고 할 수 있는 장기금리는 네, 소폭 올라간 한 이 점 오 퍼센트 수준을 여전히 아직은 유지하고 있다는 점. 예, 다만 이젠 그, 어, 올해, 올해요. 예, 올해 첫 번째 금리 인상의, 금리 인상을 예상하는 이른바 점도표, 예, 플롯 차트라는 점도표가 지난달에 비해서 예, 한 그 일 퍼센트 정도가 상승이 되면서, 네, 그러니까 장기적으로는 이 점 오를 지향하되 일시적으로는 뭐 최대 삼 점 팔 또는 삼 점 사까지도 갈 수 있다라는 일단 연준 위원들의 해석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 예, 이어서 곧바로 이 파월 의장이 예, 세 시 삼십 분부터 연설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 영 점 칠오를 올렸다. 하지만 흔한 일은 아니다. 흔한 일은 아니고 시장과 소통을 하겠다. 예, 이, 오늘 이제 이, 이 부분 있죠? 예, 이 부분. 그러니까 바로 이거죠. 예, 이례적이다. 오늘 영 점 칠오가 올린 거는 이례적인데, 물론 다음에도, 다음 회의 때도 영 점 오에서 영 점 칠오를 올릴 가능성은 있지만, 이번에 이십팔 년 만에 큰 폭의 인상이 이례적이었다. 이례적이었다. 따라서 네, 그 <clears throat> 어떤 시장의 여러 가지 데이터를 보고 전망을 보면서 다음 회의에서 결정하겠다. 이런 부분 때문에 예, 그나마 예, 살짝 시장이 안도하는 형태의 흐름을 보이고 있어요. 이 기술적 분석을 좀 들어가 보면, 아, 일단 금리 먼저 보시면요. 예, 금리는 이제 그 미리, 사실상 미리 그 오늘 빅 스텝을 할 가능성이 높았기 때문에 어제까지 뭐 주구장창 올려서 예, 연준의 중립금리 장기적인 목표가 이 점 오임에도 불구하고, 예, 이 점 오 퍼센트임에도 불구하고 이 점 오, 이 정도 수준이죠. 불구하고 미리 예, 장기, 장기 금리가 이 점 오 수준임에도 불구하고 한 삼 점 오까지 튀어 올랐었죠. 그리고 정작 이제 오늘 발표가 있으니까 예, 금, 어, 채권 가격을 약간 올리면서, 어, 금리는 좀 빠지는 형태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는 약간, 어, 어떤 뭐랄까요? 예, 일단 단기 고점은 친 걸로 보여지고요. 네, 어떤 파동의 유형, 어떤 패턴을 보더라도 여기서 한 놈의 두식이에 석삼의 너구리의 오징어. 그래서 당분간은 예, 예, 약간은 조정을 할 가능성이 높지 않냐, 금리가. 그럼 금리 수준이, 어, 조정을 거치면, 뭐 러프하게 보시면 다음 이제 회의 전까지요. 이렇게 놓으면, 네, 보통 통상적으로 이제 추세 라인까지 뭐 온다고 보면, 추세 라인과 채널 라인까지 온다고 보면, 채널 라인 근처까지 온다고 보시면, 뭐 대략적으로 제가 산출해 보면요.
네, 채권도 뭐 기술적인 판단에 의해서 거래가 거의 많이 되기 때문에 네, 기술적 분석이 예, 틀리지가 않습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 채널의 한 중간 정도가 되는 흐름이 대략 한 이 점 육에서 한 이 점 팔 정도 수준이 되죠. 그러니까 따라서 어, 조금 그 데이터, 물가 데이터라든가 이런 게 조금은 양호한 흐름으로 다음 달에, 다음 달에 나올 가능성이 있다면, 또 최근에 유가 흐름도 고점에서 조금 빠지고 있고, 그 다음에 어, 천연가스 같은 경우 원자재들도 어제 같은 경우 큰 폭으로 하락을 했죠. 그래서 대략적으로 한 이 점 팔에서 한 이 점 육 수준까지는 점진적 금리의 하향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는 의견을 드립니다. 결국은 이게 바로 위험자산 추구 현상을 촉발시킬 수 있다고 봐야 되고요. 다만 그 강도는 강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곧바로 칠월 중순에, 칠월 중순에 이제 다음 스텝에 대한 금리 발표가 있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이제 제한적인 형태의 랠리가 펼쳐질 거라고 봐지고요. 반등이 펼쳐질 거라고 봐지고, 결국은 칠월 중순이 지나서 이 가장 이 금융시장의 중요한 건 이 불확실성이거든요. 불확실성. 이 불확실성이 해소가 돼야, 예, 그러니까 칠월 중순까지 뭐 금리를 올릴 것 같으면 빨리 올려버리고, 예, 안 올릴 것 같으면 뭐 데이터를 보면서 결정을 하고, 그런 불확실성이 빨리 해소가 돼야 되는 국면이라 칠월 중순까지는 이제 제한적인 반등 국면으로 봐야 된다고 저는 판단합니다. 일단, 음, 일단 나스닥 지수는 이렇게 보시면 이제, 예, 그 코로나 이펙트 이후에 그 엄청난 양적 완화와 함께 올렸던 폭에 예, 오십 퍼센트 아래까지 내려왔, 내려왔다가 오늘 오십 퍼센트를 회복하는 모습이고요. 예, 그리고 이제 채널에 이렇게 형성한 이 채널에 하단을 찍, 오늘 찍었기 때문에 당분간은 이제 나스닥 지수는 반등 쪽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봐집니다. 다만 이제 칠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칠월 중순이 여전히 그 다음, 아, 금리 발표가 예고된 상태이기 때문에 예, 칠월 중순까지 좀 제한적인 반등, 현재로 볼 때는 지난, 아, 이번 달 고점 있죠. 뭐 한 만 삼천 부근, 예, 현재로 기준으로 보면 한 십 퍼센트 정도, 예, 그 정도 수준의 어떤 좀 약한 랠리가 이루어지고, 약한 반등이 이루어지고, 그리고 이제 다음 달 금리 인상 결과에 따라서 다음 달 금리 인상에서 뭐 약간의 시장 친화적인 정책이 나온다면 뭐 위로 뚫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예, 현재 그렇게 보고 있어요. 어쨌든 기술적 측면에서는 예, 오십 퍼센트 아래까지 내려온 나스닥 지수는 반등했다. 오늘 똑같이 된 그 영향으로 예, 비트코인도 오늘 일단 아래 꼬리를 일단 달았어요. 예, 비트코인도 현재 작년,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나스닥 지수가 아, 한 육십일 퍼센트, 아, 오십 퍼센트에서 육일팔 사이, 나, 나스닥 지수가 대략 한 이 정도, 이 정도에 있는 거죠, 현재. 이 정도에 있다가 이, 이만큼 올라온 거죠, 오십 퍼센트까지. 예, 그거에 비해서 아무래도 이제 조금 더 위험자산 성격이 강한 비트코인은, 예, 거의 뭐 약속의 땅이라고 불리는 글로벌스타의, 네, 거의 칠팔육짜리 근처까지 일단 왔다가, 예, 살짝 꼬리를 말아 올린 형태예요. 우리가 이제 패턴 분석을 해보면 통상적으로, 네, 이제 보통 이런 움직임이 나왔, 나온 후에 확장값에서, 어, 조정을 하고, 이런 움직임이 나왔을 때 확장값에서 이제 조정을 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네, 그렇게 본다면 이제 우리가 이제 익스텐션 기법을 활용해서, 어, 한번 measurement를 해보면요. 이렇게 해보면, 제가 조금 바꿔서 해보시면, 네, 일단은 확장값 레벨은 도달했다. 현재 확장값 레벨은 도달했다. 백이십, 통상적으로 백이십칠, 백삼십팔 이 부분에서 예, 지지가 나오는 게 거의 확실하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은 비트코인은 어, 아직은 조심스러운데요. 예, 그 현재의 영역이, 현재의 영역, 현재의 영역, 뭐 혹시나 뭐 조금 뭐 다른 이펙트가 있으면 조금 더 내려왔다 갈 가능성은 있어요. 칠백팔십육 근처까지. 하지만 예, 여기 이만 팔백 달러 어, 하여튼 어라운드에서 뭐 조금 아래까지 본다면 한 만 구천 달러, 만 구천칠백 달러, 그러니까 얼마 안 남았어요. 이 부분에서는 분명히 예, 반등을 할 가능성이 높아진다. 아까 말씀드린 나스닥 지수와 함께. 그럼 반등의 레벨은 우리가 통상적으로 추세선 라인을 가지고 첫 번째 볼 수가 있는데요. 예, 아주 첫 번째 이제 아주 단기 추세는 단기, 예, 단기 추세는 현재는 이렇게 걸려 있고요. 이렇게 걸려 있고, 그다음에 중기 추세라고 볼 수 있는 라인이 현재 이렇게 걸려 있죠. 여러분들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걸려 있죠. 그러니까 어, 칠월 중순까지는 예, 제 생각에는 어, 얘도 이제 칠육사 근, 칠육사 퍼센트 근처에서 한 육일팔 퍼센트짜리가 현재 여기니까 육일팔, 육일팔이 한 이만 구천 정도 돼요, 여러분. 그래서 현재 어, 만약에 오늘 이 자리부터 이제 증권시장이 반등을 좀 오늘 이후로 나와 준다면 비트코인 시장도 조금 이제 반등을 좀 하면서 이만 한 구천, 뭐 한 삼만 한 천 수준 이 정도까지 이제 칠월 중순 다음 금리 인상까지 목표로, 네, 이제 거기서부터 이제 다시 또 뭔가 결정이 되겠죠. 그때 시장에 충격을 주는 요인이 발생을 한다면 이중 바닥을 찍는 거고, 네, 충격을 별로 안 준다 하면 여기서 뭐 소폭 조정했다가 팝업을 하는 형태로 결국 이제 칠월 중순까지의 약한 반등 랠리, 예, 그거를 일단 우리는 기대해 볼 수 있다, 이렇게 봐, 봐주고요. 그래서 현재 뭐 이제 비트코인은 그래도 비교적 견조하게 버텼는데, 예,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뭐 잠깐 보시면, 예, 이제 굉장히 깊게 폭락을 해버렸어요. 이게 코-, 얘는 코로나 이후에 아까 비트코인은 칠육사가 조금 안 되는 한 칠십, 한 삼 퍼센트 수준까지, 한 이 정도까지 왔었거든요. 네, 근데 얘는 이제 팔십 퍼센트까지 빼버리는 천 달러. 근데 이더리움도 요, 여러분 이, 이 영역이 분명한 지지자리가 될 수가 있죠. 예, 통상적으로 어떤 큰 상품군을 구성한, 구성한 종목이 팔십 퍼센트까지 빠진다면 그거는 항상 매수의 기회가 될 수밖에 없다는 점. 예, 다만 V자형 곡선으로 반등하는 건 현재는 좀 어려워 보인다. 예, 아까 말씀드린 칠월 중순에 아직까지 한 번 더 금리 인상이라는 스케줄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얘도 이제 이더리움도 보시면 일단 단기적인 목표는, 네, 그러니까 현재 우리가 피보나치 레벨로 보시면 여기, 어, 어, 천백, 대략 어라운드 천이백 달러 수준에서의 지지가 나와준다면, 예, 다음 이 피보나치 자리가 천구백 달러 수준이 돼요. 그러니까 천구백 달러 수준까지의 반등. 아까 비트코인 기준도 뭐 대략 어라운드 이만 달러에서, 예, 한 이만 구천 달러, 삼만, 예, 대략 한 삼만 달러 수준의 반등.
예, 그 정도. 물론 이제 사실은 이만 달러에서 삼만 달러 가면 오십 퍼센트 올라가는 거예요. 사실은 빠진 건, 빠진 거를 떠나서 올라가는 것만 놓고 보면 또 천이백 달러에서 천구백 가면 이것도 오십 퍼센트 이상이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는 예, 회복세가 나올 가능성이 높지 않냐, 아, 이런, 이런 의견이고, 예, 이 랠리가 아직은 이렇게 가파른 하락 추세를 이렇게 보이고 있잖아요. 예, 어, 이더리움 같은 경우도. 그러니까 이렇게 가파른 하락 추세, 추세가, 추세가 있을 때 반등을 하려면 시간은 조금 걸릴 거라고 보여요. 이렇게 네 시간 차트로 보시면 여기서 뭐 이렇게 흘러가야 되니까, 흘러가려면 우리가 이제 날짜를 시간론으로 해서 한번 살짝 보면 저 추세선까지 어, 만나는 날짜를 기준으로 한번 보시면 대략 뭐, 예, 뭐 좀 아주 느리게 간다 하면 뭐 한 이십 일? 이십 일? 느리게 가면 한 이십 일. 오늘부터 한, 한 사, 오 일, 사, 오 일 정도가 옆으로 sideway, 더 저점을 안 끼고 sideway로 간다면 이십 일 이후에는 이렇게 슬라이딩, 어, 저기, 저, 저, pop, pop-up까지는 아니겠고, 하여튼 올라갈 가능성이, 회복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봐집니다. 예, 물론 이제 암호화, 어, 가상자산 시장의 어떤 하락이, 전체적인 하락이 너무 컸기 때문에, 예, 이게 빠른 회복은 여러분 어렵다고 봐야 돼요. 그래서, 어, 아, 최소한 올해 연말까지는 그래도, 예, 좀 길게 호흡을 보시고, 올해 일 년, 이천이십이 년도 일 년이 뭐, 예, 일 년 중에 육 개월을 주구장창 뺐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만약에 이제 올해 하반기까지 여기서 이제 반등 랠리가 펼쳐진다면, 예, 이더리움도 한 삼, 삼천 달러 수준, 예, 이 정도까지는 우리가 반등 목표를 볼 수 있다라는 게 저의 의견이에요. 같은 흐름에서 비트코인도, 비트코인도 만약에 여기서, 음? 그렇죠? 예. 예, 여기서, 예, 같은 비슷한 흐름으로, 예, 그러니까 즉 오래 빠졌던 폭에 대한 역헤드 앤 숄더를 만들어 준다면 올해 이런, 이런 식으로 역헤드 앤 숄더, 그럼 올해 한 연말 목표는 대략 한 사만 한 오천 달러 연말 목표, 예, 그 정도 수준까지 우리가 현 시점에서 기대해야 되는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뭐 step by step으로 가야 되는데 단기적으로는 어쨌든, 예, 이만 달러에서의 지지가 일단 삼만 달러까지의 아, 대략 한, 한 달간의, 아, 회복을 우리가 목표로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 이후에 시장이 조금 뭐 좋아진다 그러면, 예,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역헤드 앤 숄더가 나오면서 대략 한 사만 한 오천 달러까지의, 예, 올해 연중 반등 목표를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의견을 저는 드리고 싶습니다. 아, 오늘 어쨌든 그 이 시장은요, 여러분들, 예, 금리를 이렇게 큰 폭으로 올렸지만 그래도, 어, 더 폭락하지 않고 추가적으로 상승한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시장은 이 불확실성 해소를 가장 중요한 이 어떤 시장의 모, 모멘텀으로 삼을 수가 있어요. 불확실성 해소. 예, 불확실성 해소.
그래서 어차피 올릴 금리를 빨리 영 점 칠오 오늘 올렸고, 에, 다음 달에 뭐 영 점 오가 됐던 해서 올려버린다면, 그래 어차피 올릴 금리 빨리 올리고 물가도 뭐 안정세로 가면 어느 정도 시장에서는 다시, 에, 위험자산을 추구하는, 에, risk on 효과가 나올 수가 있다. 에, 현재는 지금 위험, 리스크를 다 회피하려는, 에, 모든 그, 그 금융, 금융시장에 주식, 코인, 뭐 하다못해 부동산까지, 에, 리스크를 회피하려고 하는 risk off 상태에 있, 있다 보니까, 에, 위험자산을 추구해야 되는, 에, 형태로 가야 된다. 이렇게 예, 가려면 조금 이제 시간이 걸리겠다, 이런 말씀 드리고, 불확실성 해소는 그래도 오늘, 오늘 발표한 것 중에 가장 그래도 긍정적인 측면으로 본다라는 점을 한 번 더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힘든 시기 잘 견디시기 바랍니다.